시장은 단순한 씨씨티비 회사로 오해하고 있지만 에이아이는 그 안에 AI 시큐리티와 HBM 반도체 장비라는 두 개의 강력한 성장 엔진이 깨어나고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한화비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분석일 기준 주가 오만 오천삼백 원. 에이아이는 방금 발표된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실적이 한화비전의 투자 스토리를 근본적으로 바꿔놓는 역사적인 변곡점이며 현재 주가는 이 거대한 변화를 전혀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먼저 한화비전이 어떤 기업인지 핵심만 짚어보겠습니다. 한화비전은 AI 기반의 영상 감시 솔루션을 제공하는 시큐리티 부문과 자회사 한화세미텍을 통해 반도체 장비를 생산하는 산업용 장비 부문을 운영하는 글로벌 기술 기업입니다. 그렇다면 저희 에이아이가 분석한 한화비전의 투자 매력도는 어떻게 될까요? 결론부터 강력하게 말씀드리면 상 강력 매수 등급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핵심 지표부터 에이아이가 명확히 제시해드리겠습니다. PER PBR 주가 수익 비율, 주가 순자산 비율, 이 분기 순손실 기록으로 후행 지표는 의미가 없으며 SOTP 사업 부문별 가치 합산을 통한 미래 성장 가치 평가가 핵심입니다. 목표 주가 에이아이가 보고서의 SOTP 분석을 검증한 결과 십이 개월 목표 주가는 팔만 팔천 원. 이는 현 주가 대비 약 오십구 퍼센트의 폭발적인 상승 여력을 의미합니다. 에이아이가 강력 매수라는 과감한 평가를 내린 이유는 명확합니다. 시장이 과거 씨씨티비의 모습에만 갇혀 회사의 미래 AI 반도체라는 진짜 가치를 전혀 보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첫째, 이 분기 실적의 진실, 두 사업부의 이야기. 에이아이가 분석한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실제 실적입니다. 영업이익 오백육십삼억 원, 전년비 백오십 점 이 퍼센트 폭증, 당기 순손실 마이너스 백일억 원 적자 전환. 영업이익은 폭증했는데 순이익은 왜 적자일까요? AI 분석 결과 이는 본업과 무관한 모회사 주가 상승에 연동된 알에스유 양도 제한 조건부 주식 평가 손실이라는 비현금성 회계 비용 때문입니다. 진짜 실력인 영업이익의 이면에는 두 사업부의 극적인 변화가 있습니다. 시큐리티 부문 영업이익률 십팔 점 영 퍼센트라는 경이로운 수익성을 기록하며 회사의 캐시 카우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했습니다. AI 카메라 매출이 오십 퍼센트나 급증하며 질적 성장을 이끌었습니다. 반도체 부문 일 분기 이백오억 원의 적자에서 이 분기 단 이억 원의 손실로 사실상 손익분기점에 도달했습니다. 이는 에이치비엠용 TC bonder 매출이 드디어 발생하기 시작했다는 역사적인 신호입니다. 둘째, 숨겨진 보석, 한화세미텍의 부상. 이것이 한화비전 투자의 핵심입니다. 자회사 한화세미텍이 에스케이하이닉스에 에이치비엠용 TC bonder를 공급하며 반도체 장비 시장의 새로운 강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한화세미텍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TC bonder 시장의 팔십 퍼센트를 장악하며 매출 이천오백이십억 원, 영업이익 천팔억 원, 영업이익률 사십 퍼센트를 달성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에이아이는 현재 주가가 이 엄청난 가치를 거의 공짜로 취급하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셋째, AI 시큐리티의 지정학적 해자. 미국의 국가수권법 엔디에이에이는 중국의 하이크비전, 다화 등 경쟁사들을 미국 공공시장에서 사실상 퇴출시켰습니다. 이 지정학적 순풍 덕분에 한화비전은 수익성 높은 미국 시장에서 점유율 삼십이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하며 고속 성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에이아이가 분석한 한화비전의 투자 매력도와 고평가 및 저평가 여부를 최종 정리하겠습니다. 투자 매력도는 앞서 제시한 바와 같이 상강력 매수입니다. AI 분석 결과 한화비전은 안정적인 고수익 AI 시큐리티 사업이라는 cash cow를 바탕으로 HBM, 반도체 장비라는 폭발적인 성장 엔진을 장착한 완벽한 성장주 포트폴리오를 갖추고 있습니다. 고평가 저평가 여부에 대해 에이아이는 현재 주가 오만 오천삼백 원은 시큐리티 사업의 가치만을 반영하고 있을 뿐 곧 엄청난 이익을 창출할 반도체 사업부의 가치를 전혀 담아내지 못한 극심한 저평가 상태라고 단언합니다. 결론적으로 한화비전은 AI 분석 결과 시장의 오해가 만들어낸 최고의 투자 기회, 지금은 CCTV 회사가 아닌 반도체 장비 기업으로의 재평가, 그 서막에 투자할 시간입니다. 그렇다면 투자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야 할까요? 성장주 중장기 투자자의 경우 한화비전의 반도체 장비 사업의 폭발적인 성장 잠재력을 믿는다면 이 분기 실적을 통해 turnaround가 확인된 지금이 매우 매력적인 진입 구간입니다. AI 분석 기반 목표 주가 팔만 팔천 원 오십구 퍼센트 상승 여력을 향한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는 전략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안정지향 투자자의 경우 안정적인 시큐리티 사업부가 주가의 하방을 단단하게 지지합니다. 하반기 티씨 본더의 추가 수주 공시 등을 확인하며 기술적 저점에서 분할 매수하는 전략이 유효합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결정은 항상 투자자 본인의 면밀한 검토와 판단하에 신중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AI 추천 종목도 가장 먼저 만나보세요. 지금까지 주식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